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이천이십사 갑진년 용띠해입니다. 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 기간은요, 이천이십사년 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까지 이 개월간 진행됩니다. 금액은 기존 전화 상담료 일 인 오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원에 상담해 드립니다. 상담 전화는 공일공 구오육삼 이이삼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오육삼 이이삼팔입니다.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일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 성취 이루시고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제목은 김건희 여사의 어, 가방이죠. 명품 가방인가요? 네, 김정숙 샤넬 자켓 폭탄되었네. 어, 김건희 여사의 가방이 김정숙 샤넬 자켓 폭탄이 돼버렸어요. 제가 그 김건희 여사의 그 음, 가방, 아, 그거는 기획적으로 아주 어, 몰래카메라는 뭐 그것도 범죄 어떻게 어떻게 보느냐에 대해서 또 그것도 뭐 범죄가 될 수 있죠. 그 몰래카메라를 해서 피해자가 많이 큰 피해를 보고 고소를 고발한다면 범죄가 될 수 있고 우선 옮기면 되겠지만, 아, 이거는 내가 목사들에 대해, 난 목사라는 사람들은 그저 그 사람들은 성직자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목사들은 집단 행동을 해가지고 어떤 광적으로 한 뭐 물론 뭐 그 종교마다는 다, 어, 그 종교의 정의가 다르고 종교가 지, 저, 지향하는 철학이 다르니까, 어, 종교 뭐, 우리 기독교는 유일한 신, 주 예수만 신이고 나머지는 신이 아니고 다 이제 뭐, 뭐, 이제 없는 거나 무시해버리고 말고, 그래서 글로 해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만나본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다단계를 제일 많이 해. 다단계. 모여서, 그리고 그 이제 사람의 힘으로 하고, 그리고 제일 그 사람들을, 어, 뭐랄까요. 그 왕따, 따돌리고 왕따 따돌리고 하고, 어, 좀 있으면은 대우받고 없으면 버림받고 하고, 뭐 그러는 게 또 교회인 것 같아요. 교회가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데, 그래서 교회의 목사라는 건 성직자예요. 성직자는 바른 일을 해야 돼요. 옳은 일, 도덕적으로도 이렇게 부끄럽지 않은 일을 해야 되고, 어, 우리가 어떤 법에 불법이나 어, 어떤 부정한 일이라든가 어떤 비리에 연루되면은 안 돼요. 그분들은 스스로가 목회자라고 한다고. 목회자는 일단 성직자라고 분리를 하니까, 성직자가 나쁜 일을 하면 어떻게 돼? 그건 악마, 악귀가 되는 거지. 그건 뭐 진짜 그거는 음, 뭐야, 어, 악마들이 아주 그냥 악귀 악마, 그 악령들이 돼버리는 거죠. 네, 그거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어떻게 목회자, 목사라는 사람이 대통령 영부인을 갖다가 어, 그렇게 어, 함정에 빠지게끔 이렇게 기획을 하고 그렇게 했는지, 이 사람에 대해서는 철저한 수사를 해야 되는 것이 지금 현 관료, 우리 검찰이 해야 될 일이고 경찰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그걸로 갖다가 또 그 협박 비슷하게 왜 안 들고 다니냐 이런 식으로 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어, 김정희 여사를 어쨌든, 김건희 여사를 어쨌든 이 범죄를 만들고 그 범죄를 어, 지가 그 기획을 해가지고 글로 끌고 들어와서 어, 범죄자를 만들기 위한 어, 그 아주 철저히 계획된 거라고 봐요. 자, 우리도 옛날에 사람을 골탕 먹이려고 많이 그런 걸 해봤잖아요. 그런데 뭐 웃어 넘기는 그런 거지만 그 피해자가 그것을 피해를 많이 보고 고소를 하면은 엄연한 그 범죄란 말이야. 우리 옛날에 시골에 우리 뭐 먹을 게 없잖아요. 옛날에 우리 화토, 시골에 보면 모여가지고 뽕이라는 건 진짜 뽕. 뭐 두 장씩 맞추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 그러면 지면 뭐야? 바켓스에다가 물 떠놓고 물 한 바가지씩 먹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먹을 것도 없는데 물 사람을 먹여서 고물을 물, 물 배를 채우는 거야. 지면 그 화토에 갖고 지면 물로 먹는 거야. 근데 옛날에 화장실이 어디 그 뭐 있나요? 뭐 시골에는 화장실이 어디 있어요? 지금 뭐 다 바깥에 가야 돼요. 바깥에 가면 변소, 뒷간이라는 데를 가야 되면 오줌을 누러 다 가는데 남자들이 아무 데서나 어? 아무 데서나 내깔리지만 여자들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자들을 그 능력을 주고 여자들을 뭐 어떻게 참 뭐 낭패를 만나게 하려면 화장실이 다 이렇게 보면 옛날에 이렇게 뒷간 같으면 다 이렇게 뻥 뚫려서 보여지는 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자들이 될 수 있으면 다른 데 가서는 이렇게 변소를 안 가잖아. 자기 집에서나 하고. 그런데 물을 많이 메우고 계획적으로 그 여자가 자꾸 화장실을 갈 수 있게끔 만드는 거예요. 계획적으로. 그건 나쁜 범죄. 그리고 그 지금으로 보면 성추행 되는 거죠. 뭐 여자가 화장실에 가는 걸 뭐 남자들 모여서 지켜보거나 뭐 이러는 거 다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그렇게 해갖고, 근데 다 그걸 웃어 넘기고 뭐 했는데 지금은 범죄야. 그것이 아, 계획적으로 우리가 놀이를 위해서 뭐 벌칙으로 물을 먹이지만은 결국 여기에 종점은 물을 많이 먹여서 오줌을 많이 싸게 해가지고 궁딩 짜기를 많이 보자. 우리가 누구 궁뎅이를 더 많이 보느냐. 이것이 결과물이었다면 범죄 행위란 말이에요. 그, 그, 지금, 그, 우리가 뭐, 몰래카메라, 그 범죄 행위가 아니라고 하지만 피해자가, 피해가 나서 내가 여기에 대해 갖고 수치심이 있고 내가 여기에서 어, 성폭, 어, 추행을 당했다고 하면 그건 당연히 수사를 해야 되잖아. 근데 지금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의 영부인으로서 영부인을 갖다가 범죄자를 만들라고 계획한 거니까 이 지금 그 목사는 엄벌에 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목사를 우리가 대한민국 경찰과 검찰이 수사를 안 하면 지금 어, 우리나라 이, 저기, 어, 어, 관료들, 당정청이 문제 있죠. 우리나라를 끌고 갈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범죄를 저지른 사람한테 수사를 못하는 그런 그 우리나라의 정부, 어, 관료들, 그리고 그 당에 있는 사람들, 어? 청와대는 당사자라고 해서 입을 닫, 뭐 닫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엄벌을 음, 내려야지 저는 이게 우리나라가 바로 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먼저도 얘기했죠. 김건희 가 특검을 니들이 어, 밀어붙이면 니들이 나중에 더 큰 것을 당하게 된다. 결국 김정숙이하고 어, 어, 저, 저, 뭐, 그, 저기, 그, 쟤 누구예요? 어. 그, 저, 저, 갑자기 저, 그 여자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이, 이재명이 마누라의 이름, 예? 어? 김혜정, 김혜경인가요? 네. 이 두 사람이 결국 특검으로 갈 것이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김건희 여사를 특검을 니들이 끝까지 밀고 나가면 김정숙, 김혜경이 두 사람이 결국 특검으로 갈 거다 했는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터졌잖아. 김정숙이 샤넬 자켓이 지금 문제가 돼서 서울시 의원이 지금 어, 서울중앙지검에다 고발을 했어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 김, 김정숙이 통돼지가 자기가 나라 국세, 나라의 세금으로 갖다가 샤넬을 갖다가 옷을 입고 뭐 거기다 자기가 뭐 돌려줬다고 하는데 그건 뭐 받은 것도 없고, 나중에 그, 그 최고품 같으면 시계도 있고 뭐 옷 같은 것도 시리얼 넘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제품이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만들어져서 어디로 가고 누가 가지고 갔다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까지 넘어와서 그, 그, 그 샤넬 본사에 없으면, 어, 그 입은 사람이 갖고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철저하게 조사를 가야 돼. 김정숙이가 특검을 해야 되는 거죠. 당연히 특검을 해야 돼. 김정숙이는 우리나라 그 직무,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직권남용, 그 세금 폭탈 사기 뭐 아주 뭐 제명이 여러 개가 뭐 걸리더라고 보니까, 어, 뭐 횡령 배임부터 뭐 수많은 게 걸려요. 뭐 그 사기까지 걸리더라고. 뭐가 난 법은 잘 모르지만 여기에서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돼. 김정숙이는 뭐 해외 뭐 인도 순방 자기가 비행기 타고 놀러 다니고부터, 그리고 그 보석들, 어, 뭐 엄청난 보석들, 그 다음에 그, 그 엄청난 옷들. 얘기를 하니까 지금 대통령 기록실, 기록관에다 다 넣어놨다고 하는데, 그걸 이거 다 확인해서 까봐야 될 거 아니에요. 다 확인해서 까보고, 이 김정숙이가 그때 대통령 다닐 때 입었던 거 다 티비 화면이고 다 자료 다 있으니까 까면 다 되잖아. 근데 왜 못 까냐고. 특검을 해야지, 안 까면. 어, 당연히 특검을 해야죠. 그래서 김정숙 샤넬 자켓을 입고 산행한 옷 그 사진이 나왔는데, 어, 지금 김정숙이가 그것도 대통령 기록관, 뭐 기록물에다 다 넣었다고 하더니 자기가 집에서 자기가 개인으로 착복해서 입은 거야. 이게 절도지, 그러면. 대통령 기록물에 들어가야 될 거 자기는 절도라고. 그러니까 이, 이 대통령 뭐라고 될 자질이 안 되는 사람들, 어? 동네 어디 진짜 개 오야지 하는 사람들, 그런 아줌마들이잖아. 개 오야지들 뻥해갖고 개 오야지가 개돈 터치갖고 다 도망가고 동네 사람들 뭐 다 울고 울고. 옛날에 시골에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네, 개돈.
그래서 개돈 터져가지고 망한 집이 한두 집이 아니냐고. 네. 그러니까 딱 개 오야지를 하면 딱 맞는 그런 관상이라고, 김정숙이가. 그래갖고 돈 튀가지고 다 먹튀하고 다 도망가는데, 김정숙이 보세요, 그게. 네. 그 옷 입고 있는 그 사진이 그렇게 딱 어, 나온 사진이 있더만 보니까. 야, 내가 이 봐도, 어, 이 지금 우리나라가 참 진짜 예, 심각해요. 그래서 요번 사월 사일공 총선에서 국민의힘과 여당이 진짜 이백 석을 차지를 해서 이 지금까지 이 더불어범죄당, 이 범죄단체에서 범죄행위, 이 불법 범죄행위를 한 이런, 아, 모든 것을 발본색원을 해야 돼. 모든 범죄 행위에 대해서 다 발본색원, 발본색원해서 일망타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김정숙의 샤넬 자켓이 결국 폭탄이 돼서 특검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어, 우리 문재인이가 어디 붙었냐면 문재인이가 여기 붙어 있잖아. 진. 누구한테 붙어 있어요? 이재명이한테 붙어 있잖아요. 우리 이재명이한테. 요래 붙었는데 여기 묘진 백호라고 했잖아. 묘진 백호. 서로 물고 또 끄냐 날래가 백호. 호랑이가 피를 흘리고 뒤 터지는 거란 말이야. 묘진 백호가. 그러니까 이게 현무, 도적 귀신에다가 형은 나라를 다 돈을 다, 다 떨어먹는 이게 다 붙어 있잖아. 현무는 도적 귀신에다가 형이 돈을 다 떨어먹는 거. 이것들이 우리나라 돈을 다 떨어먹었잖아. 뭐 문재인 때 그 사 년 아가리 닥치라고 무, 마스크 뒤, 뒤집어 쓰고 그 마스크 그렇게 뒤집어 쓰고 우리 그 침소봉대 해가지고 우리나라 국민들 얼마나 많이 죽이고, 어? 그리고 어? 아가리 입 닥치고 살아라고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오 년 동안은 그냥 이렇게 했어요. 사 년을. 돈 수백조를 갖다가 다 날리고, 어, 그러니까 문재인이는 어쨌든, 어, 극형을 받아야 돼. 문재인이는 뭐 어쨌든, 어, 이, 어, 조사, 저, 특, 특검, 아니, 다 수사 조사 들어가야 되고, 대통령 기록물도 다 바-, 이 찾아서 다 수사 다 해야 돼요. 다 이제 까서. 어쨌든 내년 사일공 총선, 이제 앞으로 총선이 끝나고 나면 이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김건희를 공격해, 가방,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지만 지들이 폭탄이 돼서 지들을 뭐 하게 됐어요? 특검은 지들이 먼저 하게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어, 제목은 김건희 여사 가방, 김정숙 샤넬 자켓 폭탄되었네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